네, 경기 시작했습니다. 11시에 드림님, 7시에 홍치리님 위치하고 있어요. 아, 우성님한테 뭐 빌드 받을 수도 있죠. 예, 그 사이에 뭐 할까 이러면서. 예, 아, 근데 요즘 우성님도 디하느라 바쁘셔가지고, 예. 홍치님, 여기의 경기 포인트는 홍치님이 또 이제 그 대각 two gate를 할지. 솔직히 방금이랑 똑같은 빌드 쓰면은 드림이 무조건 이깁니다. 예. 아, 이 경기를 오랜만에 또 중계를 하는 것 같네요. 예. 사실 구닥의 인간 거의 최초의 상성이죠, 두 분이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지켜봐야 될, 아, 또 그 빌드네요. 스타가 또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. 예, 제가 또 스타는 안 해도 예, 또 보는 재미가 스타만한 게임이 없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똑같은 빌드네요. 예. 이러고 이제 X자 서치 하겠네요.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가겠네요. 그죠? 예. 그럼 two gate를 올리겠죠. 예, 인사하죠. 안 받지만 인사하죠. <laughs> 참 대단합니다. 두 분 참. 정말 대단하시네요. 참. 동생으로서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대단하시네요. 마지막 서치가 되겠네요. 예. 10, 12 가죠. 이게 <laughs> 그렇죠. 대각 아니면 게이트 하시죠. 예. 거의 공식이죠, 공식. 이러면 드림님은 원질 더블 갈 수도 있거든요. 예, 넥서스를 좀 빨리 먹을 수 있습니다. 드림님 스타일상 앞마당을 빨리 먹을 거예요. 제가 아는 드림님이면 앞마당을 빨리 먹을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지금 미네랄 안 쓰고 있죠. 그 probe도 안 찍고 지금 넥서스 먹죠. 그렇죠. 예, 이렇게 하실 줄 알았습니다. 이제 홍치님은 선택을 해야죠. 가스 가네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할지 보도록 할게요. 빌드가 갈렸네요.
아, 제가 요즘 생수를 안 사 먹고 뭐죠? 브리탄가요? 그거 지금 써먹고 있는데 괜찮네요. 예. 물맛이 좋습니다. PPL은 아니고요. 예, 그냥 제가 쓰고 있다. 예, zealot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데 왜 들어왔죠? 예. 왜 들어왔죠? 이거 이러면 괜히 또, 예, 안 좋거든요? 아, probe 잡지도 못하고. 잡았네요? 예, 죄송합니다. 빌드는 드림님이 완전히 먹었거든요, 사실. 아니, zealot들이 올 필요가 없는데 왜 계속 오죠? 가스를 지었는데 그 다음도 없네요. 아, 이거는 물론 이제 저번에 닭다구리님하고 경기를 하실 때 이런 불리한 상황에서 역전하긴 했습니다. 아니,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지금 probe 한두 개 잡는 게 그렇게 큰 이득이 아니에요. 예. 지금 테크를 올려야죠, 홍치님은. 아니면 앞마당을 좀 때려주던지요. 그렇죠. 이 앞마당을 좀 때려주던지요. 이게 아까 zealot 안 잡혔으면 이거 싸움이 되지 않습니까? 오zealot인데 내가. 예, 넥서스 때려주고 이런 게 되죠. zealot 더 안 찍나요? 더 찍네요. 이거 좋네요. 그럼 넥서스를 때려야죠. 진작에, 그니까, 지금 zealot 안 잃었으면 더 유리했는데 7zealot이면 이거 그냥 싸먹죠. 근데 지금 같은 6zealot이네요. 컨트롤! 아, 지금 드림이 약간 놀랐거든요? 이렇게 압박이 심할 줄은 몰랐는데. zealot 또 와요? 아, 이 넥서스가 벽이 됐네요. 드림님 입장에서. 아, zealot 추가 zealot 오니까 싸우죠. 아, zealot 컨트롤은 드림님이 압승했네요. 아, 이거는 컨트롤로 졌네요. 컨트롤로. 예. 넥서스라도 깨겠다고, 예, 강제 딱 하고 있어요. 하지만, 드림님, 넥서스? 넥서스? 아, 못 깼어요. 아, 빨피가 두 명인데 이 zealot들 안 죽었네요. 이거 한 대만 때리면 죽는데, 이 두 명. 예, 컨이 안 되네요, 컨이. 예, 똑같이 아마 zealot은 한 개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지네요. 예. 그러니까 초반에 여기 들어가서 3질 잡힌 게 스노우볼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예. 그 3질 안 잃었으면 그냥 끝나는 경기였어요, 홍치님. 예, 끝났어요, 홍치님 이거. 예. 이거, 아, 물론 이제 언덕에서 막을 수는 있습니다. 이거 zealot들 피가 없기 때문에 언덕에서 이게 좀 비빌 수는 있어요. probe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, 홍치님. Dragoon도 나왔네요. 예. 아, 드라 나왔으면은 나갈만 하죠, 이거는.
근데 zealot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. 드라 서브키면 끝나요? 아, 상대 zealot이 좀 많았어요. 언덕 빼주면 끝나요? 아, 물론 이 zealot들이 피가 없는 게 좀 있어서 좀 봐야겠지만, 아, 괜히 내려왔다가 지금, 아, 홍치님 실수가 쌓이면서 경기가, 4드라면 싸우면 돼요, 4드라면. 드라 뭐 하나요? 아, 여기 입구를 막아놨던 게 오히려 지금 내 dragoon의 이동거리를 막고 있죠. 오, 그래서 4드라로 막아요. 여기선 이득 좀 봤어요, 홍치님. probe가 좀 잡혔지만 지금 상대 zealot을 다 잡아준 거는 굉장히 큰 수확입니다, 홍치님. 게이트웨이가 홍치님이 하나 더 많기 때문에 이거는 사업이 됐을 타이밍에 좀 푸시하는 게 맞아요. 또 가스가 두 기 캐네요. 아, 이 세 기 캐네요. 오. 홍치님이 아직도 불안해요. 예, 아, 불리해요. 예. 지금 dragoon이 조금 더 빠릅니다. 예, 드림님. 이 넥서스를 무조건 깼어야 했어요. 그러니까 초반에 여기 3zealot 들어간 것 때문에 지금 스노우볼이 여기까지 구른 거예요. 예, 3zealot 안 잃었으면 질 수가 없는 싸움이었네요, 지금 보니까. 예, 뭐 그게 실력이었다고 보면 할 말은 없는데, 홍치님은 지금 앞마당 먹어야지 지금 dragoon push로는 그 드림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. 예, 지금 templar도 나오고 지금 dark templar도 나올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상 끝났다, 예, 라고 볼 수 있어요. 지금 이게 컨트롤 차이도 컨트롤 차이인데 사실 컨트롤 싸움을 걸 필요가 없을 정도로 유리했어요. 예. 사업이 좀 먼저 된 것 같긴 한데 probe가 나오면 이거 막죠. 예. 아유, 이거는 다크도 곧 나와서 이거는 끝난 것 같아요. 예. GG.